안녕하세요. 어, 미니꿀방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쳐 작품 소개할 건데, 일단은 좀
죽는다.
<laughs> 자, 어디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일단은 먼저 이것부터 소개할게요.
안 돼.
이 앞에도 있지만, 음, 제발 언니 말 잘 들을게. 어? 이건 언니가 만든 거고요. 일단 이건 뭔지도 모르는 이상한 토핑 같아요. 아니, 이상하진 않은데
네가 멍청한 거야. 네가 모르는 거야.
짜잔. 이건 무슨 면발 같아요.
뭐?
이거 면발 같아.
야, 이거는 그냥 필요 없는 거야.
세 번째,
옆에 거 단무지.
이건 단무지래네요. 단무지가 센 노래. 어, 이건,
단무지가 센노라치 그러면 에이, 진짜 이상해.
이건 블루베리밖에 모르, 모르겠네요.
그게
음,
오이야.
이건 오이.
라메요.
이건 고기 같은데.
그래, 고기야, 바보.
고기 맞네요. 음, 이건 또 오이 같은데 애호박.
애호박이야.
애호박이네요. <laughs> 왜 자꾸 틀리지? 근데 보시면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잠시만, 이런 감자튀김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다는 미니어처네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죽는다. 그 감자튀김 아니거든?
이거 붕어빵.
내일은 공기 아니야.
음, 음. 아니, 제대로 안 보였어. 음, 그리고
더하기만 해봐, 아주 그냥. 근데
이제 할 게 없는데
할 게 아주 많은데 언니가 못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있는데 이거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건데 토핑은 다르거든요. 어머나. <laughs> 근데 이것도 소개하고 싶은데 언니가 안 된다고 할지도 모르는데
안 돼. 내 여기 있잖아. 아이, 그리고 나 좀. 야, 그만해. 때려쳐.
일단 요거 한 개. 이건 피망인가 파프리카인가. 자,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